검단신도시 총연합회는 100역 신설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계양역과 아라역 사이 약 4km의 이 구간에는 중간역이 없습니다. 매일 2만 명이 아라역에 몰려 극심한 혼잡을 겪고 1만 2천 세대 주민들은 매일 불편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검단신도시 1단계 전체 주민의 생활 만족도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대형 쇼핑몰과 문화시설이 들어설 유일한 부지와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도 100역 신설은 필수입니다. 신설될 100역은 아라역과 1.3km, 계양역과 2.7km로 노선 균형과 접근성을 최적화하고 출퇴근 혼잡을 분산시켜 지역 전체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우리는 아라역 개통과 안정화를 기다렸습니다. 이제 주민 편의와 지역 발전을 위해 100역 신설을 강력히 요구합니다.